안녕하세요. 전라도 영광에 사는 동자보살입니다. 46 먹은 갑인생들, 올해 이렇게 돌아다 본다면 가정의 파탄이 이르는 형국이다 그러신다 그래. 가정이 자꾸 이렇게 엇나가는 형국이 돼. 본인 당사자들은 이게 아닌데 생각과 마음과 몸이 따로 노는 형국이다 그러신다 그래요. 올 해운년에 어쨌든 간에 본인들이 작년 해운년에도 그렇게 좋은 해운년은 아니었어요. 저 그래도 이렇게까지는 힘든 저것은 아니었다마는 올 해운년에 46 먹은 갑인생들은 마지막 나에게 제일 아픔이 있는 해운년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 갑인생 같은 경우에는 본인들의 자초에서 당신들 발끝에서 나오는 자체가 너무너무 힘이 들어. 내 발등 내가 찍는 형국이 나와. 그러니까 갑인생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간에 본인 당사자들이 본인을 갖춰, 한마디로 말해서 나 자신을 만들어라 이 말이야. 그래야만 당신들이 어쨌든 간에 올 해운년에 밀고 갈 수가 있어. 그러나 46살 완전히 나쁜 건 아니야. 금전에도 열어지고, 그러나 가정에서 자꾸 소리가 나면 그 소리 나는 자체가 빠그라지게 만정이거든요. 그러나 밖으로 간다 해도 밖으로 연인 관계도 그렇게 좋은 형국이 이렇게 짜지고 가지는 않아요. 올해 자체에서는 연인 관계나 한마디로 말해서 가정이나 이 자체를 조금 잡고 가신다면 그 자체만 조금 있다면 그래도 괜찮을 것 같아. 올 해운년에는 금전의 판란도 그렇게 크게 지진 않을 거고 인간의 판란도 그렇게 크게 지진 않을 거야. 단 뭐가 있냐면 가정에서 연인관계에서 조금 이렇게 빠그라게 나는 자체가 조금 생겨. 그 자체만 조금 맞고 가거라 그러신다 그래요. 그것만 잘 다독거리고 가신다면 2019년 기해년에도 그래도 좋은 한 해가 되실 건데, 그것을 못 다지고 가면 내 마음에서 상처가 너무 많고 인간이 싫다 싫다, 이제는 사람이 싫다 그런 말이 나올 정도로 치를 떨리고 악이 떨리는 형국이 된다 그러신다 그래. 그러니까 내가 내 가정을 지키고 내 연인이라도 내가 막 악쓰면서 잘라듣는 자체보다는 달래면서 달라드는 형국이 돼야 되는 형국이다 그러신다 그래. 올해 어찌든 간에 갑인생들 같은 경우는 올해도 그렇게 나가는 사람들에서도 약간 인간의 파장이 돼서 조금 힘들었다마는 내년 자체에서는 금전의 파장이나 이런 것은 잠깐 없지만 가정이나 연인 사이에서 조금 안 좋은 수가 있어요. 단 연월일시를 넣어서 내가 만든 나한테 그 자체가 있는 것이지 다 이 사람들이 다 그런다고 다 똑같은 것은 아닙니다. 좋은 사람들은 또 좋은 저것이 있을 것이고 나쁜 사람들은 이보다 더 나쁜 것도 있을 것이니 자, 궁금하신 게 있으면 전화로 상담을 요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